역대하 삼십일 장은 하나님께 헌신하는 것은 실천적인 개혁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상 제거와 신앙의 개혁입니다. 유월절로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우상을 제거합니다. 이번 개혁은 왕이 아닌 백성 주도형 신앙 개혁으로 나타나죠. 남유다뿐 아니라 북이스라엘 지역까지 신앙 개혁이 확장됩니다. 신앙의 순수성 회복이 백성의 자발적 참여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 성전 봉사와 직무의 정비. 히스기야는 제사장과 레위인을 반열에 따라 조직적으로 배치합니다. 성전 예배를 위한 재정과 헌물을 체계화하죠. 왕 자신부터 헌신의 본을 보이며 백성들도 십일조를 드립니다. 예배 회복과 헌신의 질서가 세워지고 있는 것이죠. 세 번째로 십일조와 예물의 풍성한 드림. 백성들이 기쁨으로 십일조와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풍성히 축복하시자 만족히 먹고도 남음이 있었습니다. 예물 관리가 투명하고 공정하게 분배되어 공동체의 신뢰를 강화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은 공동체 전체의 기쁨으로 이어지죠. 네 번째로 히스기야의 모범과 형통. 히스기야는 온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합니다. 그의 개혁은 예배의 회복과 율법의 준수와 백성의 헌신을 이루어냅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형통의 복을 주십니다. 참된 개혁은 경건과 정의의 삶에서 시작됩니다. 신학적인 핵심은 하나님께 헌신하는 마음은 반드시 공동체의 삶 속에서 실천적 개혁으로 나타나는 데 있습니다. 신앙은 단순한 개인의 감정이 아니라 구조와 제도의 변화로 드러나야 합니다. 성전 정비와 예배 회복은 오늘날 교회 공동체의 영적 재건을 상징합니다. 히스기야의 개혁은 왕의 개혁이 아니라 백성의 헌신으로 완성됩니다. 세대 통합 적용점입니다. 청소년과 청년들은 신앙의 주체는 바로 나다. 부모나 교회 리더가 아닌 내가 직접 신앙의 주인이 되어야 하고, 따라서 에스엔에스 문화 속 우상을 제거하고 거룩한 삶의 선택을 실천해 보세요. 중장년 세대는 헌신의 모범이 개혁의 출발점이다.
히스기야처럼 먼저 헌신하고 드림으로 자녀 세대의 신앙의 길을 보여주십시오. 재정, 시간, 섬김의 자리에서 신앙의 질서를 회복하십시오. 노년 세대는 후대에게 신앙의 제도를 물려주는 세대가 됩시다. 성전 정비처럼 예배의 전통과 기도의 자리를 다음 세대에 전수하십시오. 남은 것이 많다는 하나님의 축복처럼 풍성한 영적 유산을 남겨주십시오. 결론입니다. 히스기야의 개혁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공동체적 응답이었습니다. 오늘날의 교회도 세대가 함께 마음을 모아 세속 문화를 정화하는 우상 제거, 공동체 중심 신앙의 예배 회복, 나눔과 참여를 중심으로 한 헌신의 회복을 실천할 때 하나님은 다시 형통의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